일. 내 자신을 사랑해야 함. 재물이 들어오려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함. 자기애는 자신감을 키우고 정신적, 감정적으로 건강하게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을 줌. 이를 위해 자신에 대해 긍정적인 면을 찾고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이는 재물과 기회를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. 자기애가 높아지면 자신감이 증가하고 이는 좋은 결정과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결국 재정적인 면에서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. 이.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함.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은 중요한 가치로 이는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됨. 존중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는 신뢰를 쌓고 협력의 기회를 늘려줌. 이러한 연결고리는 직업적인 기회나 재정적인 자원으로 이어질 수도 있음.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는 서로에게 유익한 기회를 창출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기반이 됨. 따라서 존중과 배려의 태도를 가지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매우 중요함. 아참, 올해의 로또에 당첨되시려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야 함. 삼. 주위 환경이 중요함. 주위 환경이 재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강력함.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환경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여 재정적인 기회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됨. 예를 들어 주위 환경이 비관적인 사람들만 있고 일도 안 하는 백수들만 가득하다면 스스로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걸 느끼게 됨. 반면 주위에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사업가들이 있다면 내 자신도 사업가가 될 확률 큼. 주위 환경에 따라 인간은 적응하고 변화하게 되어 있음. 끼리끼리 논다는 말 아시죠? 주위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중요하며 이를 위해 긍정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자신을 자극할 수 있는 장소에 있는 것이 좋음. 변화하고 싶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재물을 불러오는데 가장 큰 요인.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한다면 구독도 부탁함.